스토리텔링 활용하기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진 한 장은 1000개의 단어보다 더 힘이 세다고 합니다. 그러나 하나의 잘 만들어진 스토리는 1000장의 사진보다 더 큰 영향력을 미칩니다. 석유왕 록펠러, 강철왕 카네기, 자동차왕 포드 등의 성공 스토리는 자기 개발 서적을 통해서 전 세계에 퍼져나가 있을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번 돈과 땅으로 미국 대부분의 명문 사립대학을 설립했습니다. 그리고 도서관, 박물관, 공원 설립에 쾌척했다는 스토리텔링은 그 나라 젊은이들 가슴속에 깊이 박히게 되었습니다. 이러한 스토리텔링의 힘은 아주 강력해서 제2의 록펠러, 제2의 카네기가 꼬리를 물고 등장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 사회도 우리 역사 곳곳에 널려있는 스토리텔링의 주인공을 더 찾아내어서 심화시켜야 합니다. 세종대왕, 이순신, 정약용, 유일한 등의 스토리는 무궁무진합니다. 춘천 인근의 남이섬 사례는 특정 지역도 스토리텔링으로 얼마든지 사람들을 끌어모을 수 있다는 견본이 되어주고 있지 않습니까? 전통의 스토리를 입히고 개인이나 나라의 고유성에 이야기를 얹으면 귀를 붙들고 뭇 사람들의 가슴을 적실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 메뉴의 이론편에 가시면 많은 스토리들을 올려놓았습니다. 눈길 끄는 이야기들을 즐겨 살펴보시고 자기만의 이용 방법에 대해 함께 고민해 보시지 않겠습니까? 스토리텔링 활용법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.